안녕하세요, 북극곰입니다. 가만히 있어요. 안녕하세요, 북극곰입니다. 네. 저 오늘 음, 미로, 미로 탈출 맵을 할 건데요. 치트 사용 금지. 게임 규칙이네요, 이게 다. 네, 이분은 자기 설명 부탁.
저는 북극곰님의 동생 스티브입니다.
거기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규칙 안 써있어요? 규칙 안 보여요? 맵 이탈 금지. 오케이? 네, 게임 규칙 지키며 재미있게 플레이하래요. 네, 어, 미로인가? 미로, 미로입니다. 미로는 왼쪽 벽만 따고, 따라가면 된다고 들었는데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벽 아니었습니까?
먼저 나오는 사람이 승리합시다. 대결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왼쪽 벽으로 들어가죠.
아, 여기는 미로네요. 정말로 미로네요.
음, 뭐지 이거. 왜 계속 빙글빙글. 아! 이분 항상 제가 방송 찍을 때만 톡을 하시네요. 아이고, 그래, 이분의 저작권, 뭐 아무튼 저작권이든 뭐 제 맘대로 하겠. 어, 깜짝아. 원래 있던 데로 왔어요. 여기 오른쪽 벽인가 보네요. 오른쪽 벽, 왼쪽 벽, 왼... 아, 진짜!
어, 그런가요?
음, 아까 펭기님도 찍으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른쪽 벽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톡이 오든 말든 그냥 하겠습니다. 네, 이 개굴님도 원래 찍으셨던, 방송을 찍으셨던 분인 것 같아요. 왜 제가 스티브님을 따라가는 듯한 느낌이 들죠?
아, 그랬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 나 진짜! 아, 괜찮습니다. 아직 제 친구는 안 나왔어요. 아, 제 친구긴 한, 아, 나. 욕하기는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본인 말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왜 톡이 이 시간대마다 하는지. 아, 뭐지? 이 미로 탈출하기 참 어렵네.
저를 왜 자꾸 따라하는 거 같죠?
저는 오른쪽 부분 타고 갈 뿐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역시. 아, 이제 제가 따라가는 게 되네요.
왜 앞이 안 보이지?
뭐지? 어, 미로 완전 길다. 네, 이 미로 탈출 방법 유용하게 쓰이길 바랍니다. 오른쪽 방망 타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나갔군. 저 인간이 나갔다. 오른쪽 방망 타고.
나왔다.
아, 제가 졌네요. 아, 한 발 늦었어요. 이게 완전 멋진 폭포네요. 음, 별로 깊진 않군요.
아, 네, 저기 스티브님이 가보고.
네, 조용히 해주시고요. 아니면 말해도 됩니다. 뭐야. 아, 저게 누구, 누구인가요? 전 누군지 모르, 여기서 못 나가는 건가요? 여기가 끝인가요? 저 스티브님의 영상으로 갈 수는 없는 건가요?
제가 한번 계속 가보자.
음...
가보겠습니다.
아, 가지 마세요. 일단 마침하겠습니다. 네. 네, 북, 조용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번 가보자.
지금 방금 이름 말하셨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 이름입니다. 그냥 제 이름입니다. 이름 제대로 들었으면 그냥 들은 대로 알고 계십시오. 네. 그럼 이상 북극곰입니다. 네, 북극곰이라 치지 마시고 극곰북이라 치시길 바랍니다. 제가 북극곰이라고 했는데 성을 곰이라 해놓고 이름을 극곰이라 해놔가지고 북극이라 해놔가지고 곰북극, 맞아, 곰북극이라 쳐야 돼요. 곰북극이라 치면 많이 나오고요. 네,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